This is Annie Park interviewing Hung Soo Bok on June fifth, two thousand eight, over the phone between my house and my grandfather's house in New Jersey.
Um, I was fourteen years old. 열네 살. 그때는 high school이 없었고 middle school이 육 학년까지 있었어. 할아버지가 이 학년이야. 중학교 이 학년. 어, school change? No, school's closed. I was in middle school, second grade middle school, but school, school was closed when start of war. Um, just, just waiting what ha- what's gonna happen. 할아버지가 어렸었지만 다 기억을 했었는데, 에, 할아버지가 지금부터 잘 얘기를 할게요. 잘 들어봐. 음, 음, 전쟁이 시작되고 학교도, 학교도 안 가고 모든 게 다 stop 됐는데, 에, 라디오 방송에는 지금 국군이 이북으로 쳐들어가고 있다고 그랬어. 근데 사실은 이북에서 자꾸 쳐들어와가지고, 음, 유월 이십팔 일 날 저녁에 에, 이북에서 군인들이 쳐들어왔어. 그래서 할아버지하고 우리 식구들은 이제 피난, 피난 갔지. 한강을 건너려고 그러다 한강 못 건너고 거기서 자고서 그 이튿날 보니까 이북 군인들이 다 들어왔어. 한국에. 벌써 서울에 다 들어왔어. 그래서 도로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들 밑에서 할아버지는 한 달 동안 살았어. 이북, 사, 이북 사람들 군인들이 들어와 있는 동안에 한 달 동안 서울에서 살다가 그때 이제 피난 내려갔지, 시골로. 충청남도 장항으로 십육 일 동안 걸어서 transportation이 없어서 피난 내려갔어. 거기서부터 그냥 시골서 어, 전쟁 나는 거 뉴스 듣고 구경 이제 보고 그러고서는 앉아 있었지. 그때 다 이북 사람들이 거기까지 다 들어와 있었고.
어? No. That time I don't have to hide him. But we, we are short the foods and uh, so 만날 시골서 이제 식량 구하러 다니고 식량 이제 그래 <clears throat> 그렇게 살았지. 음, 그때는 아무 생각 없었지. 그래가지고 빨리 우선 전쟁이 끝나기만 기다렸는데 그 다, 그때는 누구든지 어느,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쁜지 판단을 할 수가 없었지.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와가지고 비행기로 폭격하고 뭐 이러는 거, 어, 그래서 피난 댕기고 왔다 갔다, 어? 그때는 다 혼란스러워가지고, 어, 누가 좋고 나쁘고 판단할 수가 없었어. 이제 나중에서 알게 됐지만은, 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그랬지. Almost, almost, almost. 음, 그때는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이북에서 다 돌아가지고 전쟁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다시 미국 사람들하고 유엔군이 들어와서 어, 다시 이제 에, 공산군이 후퇴를 하고 어, 할 때 이제 무척 좋았지. 응? 그때는 그때까지도 할아버지는 이제 학교도 못 가고 학교도 없었고 어, 그냥 전쟁 끝나기 기다리고 어, 식량이 부족해서 맨날 이제 식량 구하러 다니고 그랬어. 이제 많이 허, 뭐, 뭐 almost every day hungry. 응? Uh, when did I go uh, back to school? Um, maybe um, year and a half later, back back to school. 예? 오십일에 이제 할아버지가 오십일 어, 할아버지가 대구 대구로 피난 내려가서 대구서 다시 이제 학교 갔어. 대구에서 피난 내려가서 all the way down 대구에 가서 이제 에, 그때는 어, 유엔군이 대구에 도로 어, 유엔군이 들어와 있을 때 그때 가가지고서 학교가 이제 학교도 가, 가고 그랬지.
근데 그때는 학교가 학교가 좋지 않, 일정하지 않아서 학교가 또 maybe three months 가다가 또 학교가 문 닫아서 또 다른 학교로 가고 음, 그렇게 했었어. Because the uh, closed three months later, and so uh, they, the school moved to close a few months later. 그래서 할아버지가 학교를 쭉 같이 다니질 못했어. 그러다가 이제 maybe 이제 three years later 그때서 이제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지. Middle school이 middle school이 생겼고 high school이 있었고 그랬어. 그때는 그때부터는. Before war, war 음, <clears throat> before start war는 음, middle school six years 했었고 high school이 없었는데 이제 그 나중에 이제 middle school three years하고 high school three years 이렇게 달라졌지. 바뀌었어. 음, 이제 먹을 게 넉넉치 않아서 식량이 부족해서 배가 많이 고팠고 항상 또, 또 다시 공산군이 밀려, 밀려 도로 내려올까봐 겁이 났었고 또 뉴스가 분명치 않으니까 <clears throat> 확실히 모든 걸 몰라서 더 이제 scary 했지. 음, 할아버지가 편안히 학교 다니고 어, 전쟁도 안 나고 그랬으면은 음, 편안한 생활하고 어, 훨씬 좋았, 좋았겠지만 전쟁이 생겨서 학교를 가다 못 가다 또 배가 고프니까 어, 열심히 공부도 할 수 없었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 응? 그때는 어, 전쟁이 금방 끝날 것 같았었는데 에, 또 다시 이 후퇴해서 이북에서 또 내려오고 또 어머 서울까지 왔다가 도로 올라가고 어, I remember maybe three, three times like this. 왔다 갔다 그랬어. 그래서 싸움을 많이 했지. 서울이 완전히 destroy 됐고 어, 할아버지 살던 집도 어, 다 없어져서 못 갔고 어, where did I live? Seoul? 어, 장충동 in Seoul.